그린, 그린. 뭐 먹고 싶어서 그래 또. 그린이. 까까 갖고 와. 약 갖고 와 저기 영양제. 응? 뭐 먹고 싶어서 그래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많이 먹었잖아. 아이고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뭐 줄까, 뭐 줄까. 푸른이 뭐 줘요? 아이고. <laughs> 아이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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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린아, 살랑살랑. 아이빠. 살랑살랑. <laughs> 알았어. 아이빠. 아이빠. 오이. 아이빠. 봐봐. 하나씩 먹는 거야. 봐봐. 그린이. 푸른이. 앉아. 푸른이 앉아야지. 그렇지. 푸른이. 봐봐. 그린이. 앉아. 그린이 앉아야지. 에이, 착해. 또. 푸른이. 그린이 앉아. 그린이 엎드려. 그린이 엎드려. 그렇지. 아이, 착해. 또 푸른이. 푸른이 안 먹었잖아. 아이, 착해. 그린이 앉아. 그린이 앉아. 그린이 앉아야지. 앉아야 줄 거야. 그린이 앉아요. 아이, 착해. 그 다음에 푸른이. 아이, 착해. 그린이 좀 뒤로 가요. 앉아. 그린이 앉아. 그린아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그렇지. 아유, 착해.
이제 마지막. 마지막이야. 아유, 착하다. 끝. 끝났어. 내일, 내일 또 먹자. 내일 또.